왜 벌써부터 찍으세요? 여덟 시 반부터 첫 치료고 다섯 시 십 분까지 열세 타임입니다. 저는 열세 명까지는 아니고 오늘 열 분 치료합니다.
네.
당직 더 올라오고 그런 거 없었어요?
예, 그래서 약 하나 더 먹기로 했어요.
아, 약 늘었어요?
예.
그거 계속 먹어야 돼요? 아니면 뭐 당분간? 네, 뇌졸중 환자분들이 이제 발목이 올리는 근육이 많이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발이 처져요. 그럼 이제 걸을 때도 <clears throat> 발이 끌리고, 그럼 이제 그 끌리는 것 때문에 이제 걸려 넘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발이 처져 있다 보니까 이 뒤쪽 근육이 짧아져 있어서 항상 그 원래 근육 길이를 좀 유지시켜 줘야 되고, 이렇게 구축도 예방을 해줘야 됩니다. 예, 뇌졸중 환자분들 보시면 이제 팔이 이렇게 긴장도가 올라가면 팔이 이런 식으로 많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반-, 근육이 그 방향대로 짧아질 거고, 그러면 통증도 생기고 구축도 생겨요. 이제 가동 범위에, 관절 가동 범위에 이제 제한이 생기는 거죠. 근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관절 풀어주고 근육 늘려주고, 어떤 이벤트가 있었다거나 아니면 뭐 컨디션의 변화가 있었다거나 그런 거를 좀 체크를 하는 게 좋거든요. 이게 치료를 매일 받다가 안 받으면 환자분들도 아, 좀 뻣뻣하다, 뭐 힘이 더 없다 이런 분들이 좀 있어서 주말 사이 있었던 그런 컨디션의 변화나 일들을 좀 체크를 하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연습 안 해가지고 또 잘 안 되죠, 지금. 다시 들어요. 한 번 더 들어요. 옳지. 다시 한 번 더 들고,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들고, 저 다시 내리고, 한 번 더 들어요. 쭉.
여기가 아프다고? 언니 설명을 좀 잘해봐요. 여기. 아니 여기에요?
환측이 약하니까 건측을 많이 쓰시거든요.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이제 무의식 중에 건측을 더 많이 쓰게 되니까 그러면 이제 근육이 더 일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오히려 건측이 더 근육이 짧아지고 더 뭉치고, 그래서 이제 건측도 같이 그냥 간단하게 근육 좀 풀어주고 스트레칭하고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관절 가동 범위 검사하는 거랑 이제 근력 검사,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긴장도, 환자분의 문제점, 그다음에 이 환자분이 치료를 해가지고 목표, 목표점. 치료했던 항목들을 이제 기록을 해야 되거든요. 그 간호사 선생님들이 차트 쓰듯이 환자분의 요거보다는 다른 거 위주로 했으면 좋겠다, 해달라, 네, 이래가지고 이제 그 과장님이 원하는 치료로 변경해서 할 때도 있고, 치료 내용 같은 게 이렇게 있거든요. 그럼 이거를 보고 그 환자분한테 맞는 치료 목록을 넣어서 이렇게 저장을 시킵니다. 관절 가동 범위 검사랑 이제 근력 검사, 그다음에 이제 균형 검사 있고, 그리고 체평형 족저압 검사가 있는데 그건 이제 기계를 이용해서 하는 거거든요. 이 환자분이 치료를 해서 뭔가 improve가 나왔는지, 그 뭔가 좀 더 좋아졌는지, 뭔가 변화된 점이 있는지 그거를 기록하기 위해서 한 달에 한 번씩 평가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신경계 재활을 한 환자여가지고 약간 엄청 열정이 넘칠 때였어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 첫 환자고 이러니까 엄청 진짜 열과 성을 더해서 <laughs> 치료를 했었거든요.
네. 네.
이제 그 하지마비 환자분이었는데 진짜 처음에는 이제 구르는 것도 안 됐어요. 구르는 것도 안 되고 뭐 혼자 앉아 있지도 못하고 이랬는데 서로 진짜 으쌰으쌰 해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걸어서 병원에 다니셨거든요. 그분이 일단 지금은 제일 생각이 나죠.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거든요. 되게 입원 기간도 길어지고 치료 기간이 생각보다 길어져요. 그러면 이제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 생각 이제 빨리 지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잘 되던 게 안 돼요. 그러면 이제 그 상실감이 엄청 크단 말이에요. 그럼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동기부여를 해주려고 신경을 쓰고, 내가 조금 텐션이 높아져야 환자분들도 좀 그런 영향을 받지 않을까 싶어서 최대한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끝!